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글로벌스타입니다. 네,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어, 최근에 제가 뭐 집안에 저기 뭐 출산도 있고 해서 어, 여러 가지로 바빠서 시황 설명을 거의 못했습니다. 오늘 특히나 에프오엠씨 회의가 있는 좀 중요한 시점인 것 같아서 오랜만에 녹화를 드리는데요. 일단은 현재 여러분 보시고 있는 이 화면이 유로달러의 일봉입니다. 예, 그 지난번에 제가 요 무렵에서 다 끝났다 해가지고 한 달 가까이 가까이 된 얘기예요. 예, 그 무렵에서 한번 시황 설명을 드린 이후로 제가 정말 오랜만에 드리는데, 어, 많이 지금 빠지고 있죠. 유로달러가. 여러분들 생각하는 것보다는 굉장히 가파르게 지금 빠지고 있어요. 결과적으로는 요때 이 상승이 정상적인 상승이라고 보긴 좀 어려웠어요. 즉 그냥, 어, 여러 중앙은행들에서 그 뭐 나중 뒷얘기인데, 중앙은행들이 어떤 양적 완화 종료 출구 전략에 대한 미리 그 포지셔닝을 미리 하다 보니까, 즉 올려놓고 빼기 시작한 거예요. 따지고 보면 쉬운, 쉬운 생각으로요. 예, 미리 쳐 올려놓고, 어, 빠질 거에 대해서 미리 좀 대비하는, 예, 그런, 어, 밸런스 조정 작업에 들어가다 보니까 그때, 어, 지난달에 이런 상승 흐름이 나왔었고, 다시 뭐 그거와는 비교가 안 되게끔 또 가파른 하락 흐름이 나오고 있어요. 이쯤 되면 유로달러를 여러분들 이제 레인지를 어떻게 보셔야 되냐면, 전체에 대한 레인지를 여러분 보시, 봐주셔야 될 것 같아요. 즉 과거에 작년 July니까 칠월이죠. 예, 칠월에 그 저점을 찍은 게 일 점 이공 부근이에요. 그 이후로 일 점 삼칠대까지의 상승, 이 전체에 대한 이젠, 어, 되돌림, 이 전체에 대한 되돌림 이상을 지금 진행하고 있다. 되돌림 이상이란 말을 말씀을 드린 이유는 일 점 이공이란 자리도, 어, 제가 예상할 때는 머지않아서 붕괴돼요. 머지않다고 해서 물론 뭐 아주 단기간은 아닙니다. 좀 상당한 시간이 소요가 되겠지만 일정한 시간이 흐르면 일 점 이공 자리도 저는 붕괴될 걸로 보고 있어요. 이렇게 여러분들 지금 피보나치를 제가 하나 그려놨어요. 일봉 레벨에서. 그럼 일봉 레벨의 피보나치를 가지고 우리가 한번 선을 하나씩 그려놔 볼게요. 일 점, 아이고, 일 점 이팔칠오이가 있죠. 예, 가격을 좀 제가 정확하게 입력을 해볼게요. 아이고, 예, 이제 시황 녹화하는 컴퓨터가 다른 컴퓨터라 익숙하지가 않네요. 일 점 이팔칠오이. 그 다음에 그 다음 레벨이 일 점 이육칠이입니다. 네, 일 점 이육칠이. 아, 일 점 이육칠팔이네요. 예, 칠팔이. 그 다음에 위에 레벨이 삼공칠이이예요. 삼공칠이이. 예. 그 다음에 저 아래 칠팔육 레벨이 일 점 이삼구칠팔입니다.
이렇게 그냥 아주 심플하게 여러분들 해놓고 네 시간 캔들 한번 볼까요, 여러분? 여기서 네 시간을 제가 변환해 봅니다. 보시면 전체 레인지에 대한 이 피보나치 이 중요한 이 저 핍자리들을 아주 그냥 기가 막히게 돌파, 조정, 하락, 또 돌파, 또 조정, 하락. 요걸 우리가 지금 이제 볼 수가 있죠. 그죠? 예, 아직까지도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제 단기적으로는 일 점 이팔칠오라는 자리가 이게 아주 강력한 저항선이에요. 아주 강력한 저항선입니다. 물론 이게 이격 조정이 지금 뭐 네 시간 캔들에 이백일선도 이렇게 아직 이격도 아직 안 왔고 해서 더 가파르게 더 빨리 빠질 건가는 아직은 조금 의구심이 있어요. 조금 쉬어갈 자리로도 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제가 지금 카운팅을 한번 지금 해보겠습니다. 네. 이런 상승에, 뭐, 이런 상승을 보시고 아마 이 레벨에서 여러분들 매수를 많이 잡으셨을 거라고 봐져요. 저, 아마 이 레벨에서 매수 잡고 아마 굉장히 좀 힘들었던 부분도 있을 거예요. 저는 이제 과거에 요때부터 매도를 이제 주창을 했는데, 주창을 해서, 왜냐면 요때 저희들도 많이, 많이 물렸었어요. 물렸다가 다시 다 복구가 되고, 그 다음에 매도를 주창을 했지만 이렇게 빠른 속도로 저도 빠질 거라고는 예측을 뭐 하지 못하다 보니까 거의 사실 최근에는 유로달러 요 레벨에서는, 요 레벨부터는 매도, 매매를 거의 못했어요. 거의 저는 지수거래, 그 다음에 뭐 crude oil이라든가 상품 통화 위주로 거래를 하다 보니까 유로달러에 대한 최근에 관심이 솔직히 많지 않았습니다. 어찌, 어찌됐든 이렇게 가파르게 빠지는 놈을 카운팅을 한번 해본다는 게 일단은 그렇게 큰 의미가 있진 않아요, 여러분. 왜냐하면 진행되는, 어, 파동에서 카운팅을 하는 건 굉장히 좀 위험한 얘기가 될 수가 있어요. 하지만 그래도 아무런 뭐가 없이 그냥 시장을 맞이한다는 것보다는 뭔가를 해보는 게 더 나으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요거를 일 번과 이 번으로 보는 게 맞다고 봐져요. 일 번과 이 번의 어떤 그 되돌림이 삼십팔 퍼센트에 못 미칠 정도로 굉장히 짧았습니다, 여러분. 삼십팔 퍼센트에 못 미칠 정도로 굉장히 짧았어요. 여기 재보시면 삼십팔 퍼센트 근처까지만 딱 왔다 갔어요. 그리고 현재 지금 진행되고 있는 게 삼 번 파동으로 좀 보고 있어요. 삼 번 파동. 이렇게 좀 줄일게요. 요게 삼 번이 아직 조금 덜 끝난 걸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아직 조금, 예, 조금 덜 끝난 걸로 보고 있어요. 요 안에서 세부적인, 세부적인 카운트를 굳이 해보자면 별로 사실 도움은 안 돼요. 그 세부적인 카운트를 해보면 왜냐하면 진행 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게 또 작게 보시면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해서 이게, 이게 하나의 일 번이고 요 안에 있는, 그다음에 요게 이 번으로 볼 수 있고요. 이렇게 가파르게 뭔가 파동이 나올 때는 되돌림이 굉장히 작아요. 제가 늘 강조드리는 무브먼트에 대한 핍짜리를 아, 일 번과 이 번에서조차도 삼십팔 퍼센트까지밖에 잘 안 왔어요. 과거에 횡보장이라든가 매수장에서는 되돌림이 깊어요. 하지만 가파른 매수장에서는 되돌림이 깊지가 않습니다. 일, 이, 요게 여기까지가 빵 삼 번이에요. 전체가 subdivide 했어요. 이 안에가. 물론 요 삼 번에 대해서도 세부적인 카운트를 또 할 수가 있어요. 뭐 그러면 일 번에 이 번에 삼에 일, 이, 삼, 사, 뭐 오였고, 아 죄송합니다. 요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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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삼 번이네요. 네, 요게 삼 번이었고, 아, 요게 삼 번이요. 요게. 요게 사 번이었고, 마지막 일단 요 삼 번 안에 있는 마지막 오 번이 이렇게 진행될 소지가 있지 않나 현재는 보고 있어요. 그러면 요, 요것만 일단 놓고 볼게요. 십오 분짜리로 짧게. 어제 고점을 찍고 나서, 찍고 나서 바닥을 만들 때까지가 요, 이 안에 있는 또 작은 카운팅을 해보면 개략적으로 볼 때 요게 한, 요게 일 번, 요게 이 번, 요게 삼에 일, 이, 삼, 사, 오에서 여기, 요게 삼 번으로 현재 보고 있어요. 삼 번. 삼 번. 그 다음에 가파르게 가다 보니까 되돌림이 지금 좀 깊게 와주고 있어요. 여기까지가 A. 그 다음에 여기 삼 파, 일, 이, 삼 여기까지가 B입니다. 그 다음에 지금 현재 C파. C파가 이렇게 지금 오고 있어요. 요게 그러면 피보나치를 요것만 가지고 이렇게 그려보시면 어제 고점과 오늘, 오늘 저점인가요? 어제, 어제 저점이죠? 예, 요렇게 보시면 피보나치 현재 오십 퍼센트 육일팔 레벨까지 오고 있습니다. 그럼 저는 일단은 육일팔과 칠팔육 조금 못 미친 레벨에서는 매도 전략을 권고를 합니다. 왜냐하면 요게 하나의 일 번이었다면 요 일 번짜리를 건드리면 안 되겠죠. 근데 보통 살짝 건드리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맥시멈 여기까지를 보고 있어요. 아, 이팔육까지요. 맥시멈 현재 반등을 예, 보고 있고, 여기에서 추세 변화가 나와주면, 나와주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제 추세 변화가 나와주면 매도를 이렇게 스탑을 잡고 매도를 들어가시기를 예, 권고를 합니다. 이렇게 돼서 에프오엠씨 때 에프오엠씨 때 한 번 더 저점을 저는 만들어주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를 하고 있어요. 현재. 네. 그래서 어, 현재 요 반등파는 말 그대로 반등파 레벨, 그냥 A, B, C 레벨로 보시고 어, 어제 레인지의 육십일 점 팔 퍼센트와 칠십팔 점 육 퍼센트까지는 좀 제가 볼 때 못 올 것 같아요. 왜냐면 중요한 롤 리버스가 중간에 있어서 어, 요 정도 레벨까지가 최대, 예, 요 정도 레벨, 최대 요, 요 정도 레벨에서 어, 매도를 갖고 있어서 어, 갖고 있는 게 오늘 아, 대응하기가 훨씬 더 유리하지 않을까라는 판단이 듭니다. 다만 이 점은 있어요, 여러분. 요게 어, 에프오엠씨 때 저점을 빨리 깨주지 않으면, 또는 에프오엠씨 전이라도 깨주지 않으면 조정파가 조금 더 연장될 소지도 분명히 있습니다. 네, 예, 그렇기 때문에 그 요 레벨에서 매도를 들어가서 만약에 에프오엠씨 전까지 이런 시세를 준다, 만약에 이렇게, 네, 또는 조금 못 미칠 수도 있어요, 여러분. 조금 못 미칠 수도 있는데 그 하여튼 육일팔 위 레벨에서는 매도를 권장을 하고요. 어제 레인지만 보시고 권장을 하시고, 저점을 못 만들어주면 에프오엠씨 때 한 번 더 요거를 스탑 헌팅을 할 확률이 높아요. 탁 따고 다시 리버스가 되는 형태로, 예, 이런 흐름으로 저는 현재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짧은 시황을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린 거고요. 오늘의 대처 시황을 말씀드린 거고, 궁극적으로 보시면 이 네 시간, 어, 궁극적으로 보시면 아직 하락을, 하락의 목표치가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게, 어, 키포인트예요, 여러분. 키포인트. 그래서 고점 매도를 노리셔야 된다 라는 게 오늘 저의 그 시황 설명의, 어, 핵심 골자라고 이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이게 삼 번일지, 아니, 이게, 이게 죄송합니다. 이 검은 게 삼 번이 끝났을지, 또는 이따가 에프오엠씨 때 스팟으로 탁 찍고 끝나고 조정파 사 번을 줄지는 뭐 조금 더 진행 상황을 봐야 됩니다, 여러분. 조정파 사 번이 이렇게 돼서 시간, 기간 조정을 좀 이렇게 하고 나서 다시 이 지금 검은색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이 될지는, 어, 오늘 에프오엠씨에서 나오는 어떤 그 버냉키 의장의 그 멘션에 따라서 또 정책 결정에 따라서, 어, 이게 시간이 좀 더 가파르게 진행될 수가 있고, 좀, 좀 뭐랄까 좀 더 이어지는 형, 형국으로 갈 수가 있고, 예, 그거는 어, 뭐 저 시어머니도 모르는 그런 형국이라고 봐집니다. 어, 뭐, 뭐가 됐든 이 최근에 이 bearish한 흐름을, 흐름에 여러분들 역행하지 마시라는 말씀이에요. 최근에 이 bearish한 흐름에 역행하지 마시다, 마시, 마시라. 즉 가급적이면 고점 매도를 노리셔가지고 이 흐름을 타줘야 된다. 물론 제가 시황 설명을 조금 이런 무렵에서 드렸으면 좀 더 어땠을까 하는, 예, 그런 아쉬움도 있는데, 저도 개인적으로 워낙 요새 막 정신없이 바빠가지고, 예, 못했습니다. 예, 뭐가 됐든 하여튼 일, 이, 삼, 사, 오 아직 하락의 목표치는 더 남았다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어요. 크게 보면 크게 보면 저는 요거를 요거를 하나의 일 번 파동으로 봤고요. 요거를 하나의 큰 일 번, 이 데일리입니다. 그 다음에 일, 이, 삼 이걸 이 번 파동으로 보고 있어요. 잘 안 그려지네요. 예. 그래서 삼 번 파동이다 보니까 가파르게, 아주 가파르게 지금 형성이 되고 있어요. 어, 반등을 얼마나 줄지는 몰라도 그렇게, 어, 반등을 녹록하게 그 좀 크게 줄 만한 성격의 그런 파동은 아니라고 봐져요. 현재 진행되고 있는 모습을 보면. 따라서 그 이제 삼 번, 그 검은색 삼 번이 어느 시점에서 마무리될지는 몰라도 이게 마무리되는 시점에서 이제 사 번 파동이 뭐 좀 기간 조정과 함께 와주면 여러분들 고점 매도를 노리시고, 노리셔서 궁극적으로는 적어도 뭐 여기 지금 눈에 보이는 육일팔 자리는 뭐 당연한 거고요. 어, 칠팔육 자리인, 어, 일 점 이사 대까지, 어, 한번 그 수익으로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플랜을 어, 가져보시기를, 어, 그 권고합니다. 물론 이 제 시황이 뭐, 뭐 어디까지나 저의 판단이니까 여러분들이 리스크 관리를 잘 하시면서, 어, 트레이딩을 하셔야겠죠. 네. 오랜만에 시황 녹화하다 보니까 두서가 별로, <laughs> 두서가 별로 없네요. <laughs> 예, 그래서 제가 뭐 마무리되면 내일쯤에 다시 한번 좀 정리해서 다시 오늘 버냉키 의장 연, 저 연설 나온 이후에 정리해서, 어, 한 번 더 설명을 드릴게요. 요렇게 여러분 보시면요, 하나만 보여드릴게요. 하나만요. 하나만 더 마지막으로 요렇게 트렌드 라인 있었죠. 이게 일봉상 트렌드 라인 이렇게 있었죠. 예. 깨고 조, 조정받고 빠지고 있는 놈이에요. 이게 적어도 이 트렌드 라인을 이렇게 돌파하지 않고서는 여러분 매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단기 매수밖에 없는 거예요. 추세 매수는 없는 겁니다. 이런 거 없이는, 어, 저기 이런 상승 흐름 없이는 추세 매수는 없어요. 따라서 고점 매도만을 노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볼 때 이렇게 이중으로 한번 갔다 갈 소지도 있어요. 이렇게. 그럼 요 자리가 얼마냐면 에, 일 점 이구 초반이네요. 예, 그 레벨에서 그 레벨까지 혹시나 와준다면, 오늘과 내일 사이에 와준다면 한번 그 좋은 작전으로 해서 매도를 한번 끌고 가시기를, 예, 권고드립니다. 내일, 내일이나 뭐 주중에 한번 다시 한번 정리해서, 어, 시황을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수고하십시오.